하늘나라에 갈 소망을 갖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가면 주님을 만나 뵙겠지요. 여러분, 주님을 만날 때 제일 먼저 하고 싶은 말씀이 무엇입니까? 어떤 말씀을 제일 먼저 묻겠습니까? 뭐 여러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뭐 몇 가지를 골라보면, 아, 주님이 이렇게 생기셨군요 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어, 그 다음 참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라고 하는 분도 계시대요. 여러분, 주님 만날 때 인사 한마디 정도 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야 됩니다. 갑자기 만나면 무슨 말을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지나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사 한마디 정도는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어떤 인사를 해야 될까를 하나 생각하는 것은 참 좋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물어보실까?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얼마나 많이 갖고 살았느냐를 묻겠습니까? 얼마나 많이 알고 살았느냐를 묻겠습니까? 얼마나 많이 알려졌느냐고 묻겠습니까? 어떤 자리에 앉았느냐고 묻겠습니까? 주님은 이와 같은 것을 묻지 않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대신에 어떻게 살았느냐라고 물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궁극적 관심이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성경에 보면요, 온통 다 어떻게 살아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어떻게 살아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심은 거기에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매일 고민해야 될 것은 우리가 어떻게 살까 하는 고민입니다. 돈을 벌기 전에 어떻게 살까? 높은 자리에 앉기 전에 어떻게 살까? 오래 살기 전에 어떻게 살까? 이것을 고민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먼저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설교자들은 설교하기 전, 설교를 준비하기 전에 어떻게 살까를 고민해야 되고요. 그림을 그린 사람은 그림을 그리기 전에 무슨 어떻게 살까를 고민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르고 의롭게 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거룩한 삶, 곧 구별된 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내 안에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요. 그 마음을 알고 있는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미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삶에서 세상을 거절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의지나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인가가 우리에게 거룩한 길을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는 거룩한 삶을 위한 샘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을 가지면 가장 먼저 만나는 것이 예배지요. 신앙생활은 곧 예배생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수가성에 사는 사마리아 여인과의 던진 질문, 대화를 통해서 예배에 대한 질문을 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사마리아 여인들은 뜻밖의 유대 청년 예수님을 불편한 만남, 예수님과의 불편한 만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대화가 계속될수록 그 대화는 깊어졌고요. 그래서 그녀는 예수님이 참 선지자임을 알았습니다. 선지자임을 알고 난 후에 가장 먼저 던졌던 질문이 뭐냐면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그가 주님이 참 선지자임을 믿게 되었을 때 가장 먼저 던졌던 관심은 바로 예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이 산, 곧 그리심산, 축복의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예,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렇게 질문을 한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먼저 접하는 것이 예배고요. 예배가 곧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예배 성공이 곧 인생의 성공입니다. 여러분. 간혹 영적 허기를 느껴 신앙의 위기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충족하려고 여러 가지 이곳저곳을 기웃거리고 찾고 다니는 분들 계시죠. 그러나 세상에 어디에도 예배를 대신할 곳은 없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 외에 다른 것을 대신하려고 하는 그 어떤 곳에도 그 속에는 우상이나 이단이 있고요, 그들의 속삭임이 있음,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대신할 어떤 것도 준 적이 없고 대체할 어떤 예전도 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고 한다면 영적 허기를 다른 곳이나 다른 것에 채우려고 하지 마시고 제대로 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예배를 실패하고서는 어디서도 그 허기를 채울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시 영적 분위기로 전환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우리 영적 성장과 만족은 바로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만 잘 드려도 우리의 신앙생활은 충분합니다. 그럼 왜 그럴까? 왜 예배만으로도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충분할까? 그 첫 번째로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적 허기를 언제 느낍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을 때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 만날 수 없을 때. 그런데 그 만남은 바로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지금 저희들이 어, 금요일, 금요일 저녁에는 성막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라라고 하시면서 그 목적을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날 것이다. 너와 만나고.
성막은 뭘 말하는 것입니까? 오늘 말로 하면 성전을 말하는 것이잖아요. 예배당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배당이 세워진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만나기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곳에 무엇이 이루어집니까? 예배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만남. 일반적으로 그리스도인에게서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룰 수 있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말씀인 성경과 다른 하나는 우리의 시간을 정하여 드리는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 성경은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말씀하시는 계시고요. 우리는 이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간접적 만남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룩한 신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배는 직접적 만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 오늘 이 예배 참여하러 오신 분들은 하나님을 만나러 오신 줄 믿습니다. 아무도 뭐 저를 보러 오신 분들이 없겠지요. 하나님을 만나러 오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곳에 가득하고 주의 임재가 우리 각 사람 마음속에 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부드러운 음성도 듣고 따스한 손길도 경험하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룰 수 있는 거룩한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배는 천상의 예배를 미리 맛보는 것입니다. 영적 흑인은요, 미래 불안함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불확실, 불확실성 속에 살아가는, 불확실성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영적 흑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배만 잘 드리면 이와 같은 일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요, 천상에서 드리는 예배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 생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하는 것들 중에 천국에서는 안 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천국에서는 전도가 없어요. 왠 줄 아십니까? 모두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천국에서는 성경 공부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과 face to face, 얼굴과 얼굴로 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늘나라에는 봉사가 없습니다. 왜? 천사가 수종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 위에서 하, 하는 것 가운데 천국까지 이어지는 것은 예배, 예배. 그래서 요한계시록 사 장에 보면 예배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얼마나 참으로 환상적인지 모릅니다. 기쁨이 충만합니다. 어린 양의 보좌가 있고요, 둘러선 천사들이 그리고 성도들이 함께 경배합니다. 자기 관을 어린 양의 보좌에 던지고요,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노래하며 찬양합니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이와 같은 천상의 예배를 대한 것을 미리 맛보는 거예요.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삶을 미리 맛보는 것 아니겠어요? 죽어서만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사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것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죽고 나서 천국 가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을 때에도 천국의 삶을 미리 맛보는 것이 믿음의 삶인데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도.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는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한 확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어떤 어, 정체성의 분명함, 이것들이 바로 예배를 통해서 나타나는데요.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소망하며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이 되기를, 주의 영광을 보는 가장 분명한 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그래서 예배만 드려도 충분합니다. 예배만 제대로 드려도. 칼바르트는요, 예배는 가장 중요한 것이요, 가장 긴급한 것이며 가장 영광스러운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만 잘 드려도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예배를 제대로 드려야 됩니다. 제대로 드려야 됩니다. 예배 자체가 우리의 영적 생활을 부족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자세와 태도가 예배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를 제대로 드려야 됩니다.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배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도대체 예배는 뭐냐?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하는가? 첫 번째로 예배의 가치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흔히 삶이 예배를 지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하는 환경과 여건에 따라서 예배가 좌지우지되죠. 이는 예배에 대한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독후감 독서 중에 있는 믿는다는 것의 행복이라고 하는 책을 쓴 우리 장경철 교수에 의하면요, 영혼을 가진 인간의 운명이 갈라지는 교차로는 예배 교차로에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영혼을 가진 인간의 운명을 갈라서게 하는 교차로는 예배 교차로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는 인간의 영혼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 자리로 나아갈 때 그것이 회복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적시는 하나님의 영혼, 하나님의 은혜는 예배를 통해서 얻을 수 있고요. 하늘나라의 꿈과 환상은 예배를 통하여 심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예배가 우리의 삶을 지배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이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예배로부터 시간표가 이루어져야 하는 거예요. 예배 승리자가 인생의 승리자가 되고 예배 실패자가 인생의 실패자가 된다는 말이 있죠. 이는 성경이나 혹은 우리 기독교 교회사에 너무나 뚜렷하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 성공한 노아, 아브라함, 느헤미야, 청교도들은 다 예배 성공했기 때문에 그 인생이 성공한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가인과 사울을 보십시오. 그들은 예배 실패했기 때문에 인생이 실패로 이어집니다.
가인은 제사 곧 예배를 실패하고 난 후에 그의 동생을 죽이게 되는 살인자가 됩니다. 사울은 제사에 실패하고 난 후에 불순종한 왕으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에 실패했기 때문에 멸망하여 외세의 침략으로 나라 없는 서름을 겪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는 바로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의 자세이고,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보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고 하는 말씀, 이 말씀에 근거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배는 곧 삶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이용규 선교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시죠. 뭐 하버드대학 출신이라 출신으로 어, 선교 어, 사, 어, 제삼 세계에 가서 선교를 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에게 잘 알려진 그 이용규 선교사님 계신데요. 그분이 쓴 내려놓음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한 처녀를 어, 전도한 그런 어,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처녀가 전도를 받고 난 후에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 이 처녀가 하는 일은 목축업을 하는 일. 늘 소를 끌고 어, 들에 나가서 어, 소를 메고 어, 소를 먹이고 그렇게 했습니다. 하루는 이제 주일이 돼서 소를 메고 예배를 드리러 가려고 했는데 그만 소를 끌고 가다 소를 놓쳐버린 거예요. 아무리 잡으려고 애를 써도 안간힘을 썼지만 도저히 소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배 시간은 점점 임박해 왔습니다. 그때 그 처녀는 혼자서 외쳤답니다. 소보다 예배를, 소보다 예배를. 그리고 소 따라가기를 포기하고 교회로 주일 예배를 드리러 가기 위해서 달려갔다고 합니다. 교회에 도착했을 때쯤 돼서는 그 얼굴에 온통 얼굴이 땀범벅이 되었대. 먼지로 가득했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본 이 선교사님이 다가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느냐라고 물었더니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면서 맨 마지막에 소보다 예배가 중요하기에 예배를 드리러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라. 그 말이 선교사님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녀의 머리에 얹고 손을 더해 축복했습니다. 하나님, 이 딸에게 예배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소보다 하나님의 예배를 택한 이 아름다운 믿음을 기억하시고 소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그 기도가 끝나고 나니까 교회 마당에서 음매하는 소리가 들리더랍니다. 나가봤더니 소가 돌아온 거예요. 소가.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요, 마리아와 마르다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 너무 잘 아시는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이 자매의 가정을 방문했을 때 마리아는 말씀을 들으려고 주님의 턱 밑에 앉아 있었고요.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부엌에서 분주하게 지냈습니다.
마르다가 한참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그를 돕지 않는 동생이 야속했습니다. 그래서 동생이 하는 행동을 예수님께 불평합니다. 저로 하여금 나를 돕게 하옵소서. 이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했다. 좋은 몫을 선택했다. 좋은 몫을 선택했다. 이를 의역하면 마리아는 예배를 소중히 여겼다 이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봉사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으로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선순위와 가치평가에 있어서 예배가 먼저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예배 본질을 알아야 합니다. 구약에서 예배로 사용되는 히브리어가 샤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두 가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첫째로 존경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로 연약한 자의 자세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하게 하기, 존경하기 위해서 연약한 자세로 무릎을 꿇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과 우리를 향한 구원의 은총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그 영화로우심에 대하여 나 자신의 모든 것을 들여서 예를 표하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즉 우리의 삶에 경험되어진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 앞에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생각과 의지를 굴복시키고 오로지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하나님의 은총에 대한 우리의 응답하는 자세가 바로 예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예배를 통해서 뭔가 받기를 원하죠. 얻기를 원합니다. 복도 받기를 원하고 은혜도 받기를 원하고 또 치유도 되기를 원합니다. 물론 이와 같은 것은 예배 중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엄위하신 하나님의 임재, 곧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이 임하기 위해서 우리는 드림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드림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배 본질은 드림입니다. 드림. 나의 생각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뜻을 드리고 몸을 드리는 것입니다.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드림을 위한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예배를 보러 간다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여기서 본다라고 하는 것은 쳐다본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말에는 생각과 의미를 반영한다고 해서 정말 예배를 보러 가는 분들이 계세요. 예배를 구경하러 가시는 분들이. 예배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멀리 서서 예배자로서가 아니라 평가자로서, 참여자가 아니라 방관자로서 예배를 보는 분들이 계십니다. 심지어는 점수를 매기는 분도 계시죠. 음, 오늘 목사 설교 몇 점, 성가대 설교 몇, 아, 찬양 몇 점, 오늘 기도 몇 점, 헌금위원들 몇 점.
이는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대신 앉아 있는 거예요. 우리를 평가하고 판단할 자는 하나님밖에 안 계십니다. 우리는 예배 속으로 들어가서 우리 자신이 예배자로 참여하게 될 때 우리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있고, 우리의 지성과 감성과 의지와 태도 모든 소유를 하나님 앞에 다 드릴 때에 진정한 예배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에 나오는 가장 훌륭한 예배자는 바로 누가복음 칠 장에 나오는 옥합을 깨뜨렸던 여인이라고 봅니다. 나드 향이 가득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주님의 발 앞에 붓고 그 발을 닦고 머리로 그 발을 닦는 감동 있는 예배, 이 예배가 진정한 예배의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예배의 가치와 본질을 알아야 하고 예배에 대한 우리의 자세를 가다듬을 때 참 예배자가 될 거고 제대로 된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익숙하다 보면 가치를 모를 때가 있어서 습관처럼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이때는 예배 가치를 상실하게 되고 본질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우리의 몸과 영혼을 하나님 앞에 산 제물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충만하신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태도로 예배를 드려야 하나? 오늘 본문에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신령과 진정이라고 말합니다. 신령과 진정. 신령과 진정이라고 하는 뜻을 우리가 분명히 이해해야 되는데요. 신령이라고 하는 뜻은 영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뜻입니다. 영으로 예배. 하나님과의 만남은요, 영의 만남입니다. 영과의 만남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은 우리의 육안으로 볼 수 없고 영으로만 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간혹 사람들은 말하죠. 하나님만 보이면 내가 믿겠다. 성경에 따르면요, 하나님이 보이시는 순간 우리는 죽든지 그렇지 않으면 보임에도 죽지 않으면 그것은 우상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을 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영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영들 있잖아요. 그것으로 예배해야 됩니다. 이것을 무슨 신비한 느낌으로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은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정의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다가오는데요. 여러분, 예배를 드리면서 빛은 없지만 환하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신 적이 있죠. 소리는 나지 않지만 똑똑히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과 영의 만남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이와 같은 예배가 됩니다. 두 번째로 진리로 예배해야 됩니다. 진리로. 진리로 예배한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 성, 한역, 한글 성경에는 진정으로라고 하는 말 때문에 진심으로 이렇게 이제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은 원어 그대로 하면 in the truth, 진리입니다. 진리, 진리. 진리가 뭡니까, 여러분? 제가 진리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렸던 적이 있죠. 사실과 진실과 진리.
사실은 요 드러난 것입니다. 표면적으로 우리가 보이는 것. 아무 설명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진실은 그 이면에 드러나지 않는 감추어진 일이 바로 진실이지요. 그런데 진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와 같은 진리와 진, 사실과 진실이 함축적으로, 함축적으로 왜곡되지 않는 사실과 올바른 해석으로 이어진 진실이 함축되어 세워진 어떤 원리, 법칙, 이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진리. 뭐 예수님의 예를 들어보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신 것이 바로 어, 사실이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것이 진실이고, 그 사실과 진실이 함축적으로 우리에게 세워지는 그 법칙이 바로 진리입니다. 진리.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것은 이 생, 어, 영과 진리로 어, 예배하라고 하셨는데 도대체 이 진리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에는 그 진리에 대한 분명한 정의가 없기 때문에 무엇이라 할 수 없지만 성경 전체로 우리가 본다고 한다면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놀라운 일을 발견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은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에게 예배를 드리게 할 수 있는, 하시는 영, 그리고 우리가 예배로 드릴 수 있는 자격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와 예배자인 우리가 함께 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과 예배자인 우리가 함께 춤을 추며 함께 세레모니를 벌이는 것이 예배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댄스하는 것이 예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셔서 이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될 때, 그리고 그 속에 내가 들어가는 것이 바로 신령한 예배입니다. 이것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삶으로 드리는 예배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이 예배를 드림과 동시에 우리에게 사명이 부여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세상으로 향해 나가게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 예배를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제단 안에 쌓은 우리의 손에 쥐어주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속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고 삶 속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이 바로 영적 예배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칼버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기독교 예배를 가리켜서 기독교적 신앙과 삶의 총체적인 표현이 바로 예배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생활로서의 예배 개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신앙적인 삶의 근원이 예배에 있음을 의미하고 동시에 기독교 예배와 삶의 통일된 하나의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기독교적 신앙과 삶의 총체적인 표현이 바로 예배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예배 가치와 본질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열매 맺어야 합니다. 그 열매 맺는 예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에서 예배가 시작된다고 한다면 우리의 예배 완성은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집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이 같은 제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예배가 끝나고 이 문을 나서는 순간 또 다른 예배가 시작되는 겁니다. 또 다른 예배. 예배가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이라고 알고 있는데 예배가 끝나면 하나님과의 만남의 여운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여운이 어디에 나타나느냐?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는 삶으로 만들어갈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예배는 성전에 나섬에서 시작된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배 순서가 끝이 나면 우리 교회는 문을 나서는 순간 예배다가 멈춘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찬양을 받으시는 것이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광은 우리의 삶에서 훨씬 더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 문을 나서는 순간 우리가 또 다른 예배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삶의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란 정체성을 가장 분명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즉 아무리 성경을 많이 알고 모태부터 신앙이었고 이전에 교회를 열심히 다녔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 스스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예배를 드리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가장 분명한 잣대가 됩니다. 그래서 모이면 예배하잖아요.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은 형식적인 예배입니다. 형식적인 예배. 사실은 바리새인들도 예배를 드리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의 예배를 끔찍이 싫어하셨어요. 왜죠? 위선적 예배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에 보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었도다. 마음이 담겨지지 않는 예배, 형식적인 예배. 마음에 담겨져 있지 않으니까 금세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배를. 마음이 없는 예배이다 보니까, 형식적인 예배니까 예배가 가져다주는 감동도 여운도 없는 거예요. 마음이 담겨져 있는 예배가 아니다 보니까 삶으로 그 예배가 이어지지 않는 거예요. 마음에도 없는 찬송, 입으로 하는 기도, 가슴에 담지 않는 말씀, 정성이 없는 봉헌, 그 어떤 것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를 위해서 예배 가치와 본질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게 될 때 예배만 드려도 충분합니다. 예배만 드려도 충분합니다. 토미 텐이라고 하는 분은요, 어떤 것도 열정적인 예배만큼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없다. 하나님을 움직이는 것이 감격의 열정적인 예배라고 해요. 하나님의 마음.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배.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과 천상의 기쁨과 소망을 맛보는 그런 예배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계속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